소종족이 간단하죠? 소종족이 간단해, 내가 한 거. 자축인, 호랑이 종족 있죠? 호랑이 종족은 예전에 많이 얘기했어. 이쪽 보면서 얘기할까? 자, 호랑이 종족에서 얘기해달라고. 음. 자, 호랑이 종족은 간단해. 그러니까 군대 시스템 그대로 <laughs> 예전에 말했죠. 여기는 어때? 군정 시스템이야. 군정 시스템. 이걸 군, 뭐 군국주의라고 하도 많이 하는데 그냥 군정이야. 군, 정치 시스템이 어때? 그냥 군대 시스템이야, 그냥. 이게 제일 위, 제일 위부터가 아니면 제일 위에 최수, 최고 통수권자가 있어. 만났어요, 만났어. 어, 만났어, 만났어. 잠깐 만났어. 예전에 대둔산에서 잠깐 <laughs> 만났어. 예전에 얘기했죠. 최고 통수권자가 있어. 그러면 서열이 정확히 이게 여기는 오진법을 써. 그러면 어떠냐? 넘버 파이브까지는 정확히 어떻게 그게 딱 정확히 있어. 그러니까 넘버 파이브가 대부분 다스려. 넘버 파이브가 넘버 파이브가. 어, 그럼 넘버 파이브는 뭐예요? 자, 이게 군대로 따지자면 이게 넘버 파이브가 이게 뭐냐? 얘네들이 어떻게 냐? 이, 이, 이게, 이게 오성이라는 말이 여기서 나온 거야. 오성이라는 말이. 호랑이 종족의 다섯 명의, 다섯 명의 그 최고 통수권자가 이게 오성이야. 오성이야. 이게 오성 사상이 여기서 나온 거야. 아, 중국의 저기 별이 오성기죠. 이게 군국주의의 상징성이야, 이게. 군정의 상징성이야, 이게. 오성기가. 중국 사람도 그 오성기의 상징성이 뭔, 뭔지 몰라. 이게 군정의 상징성이야. 다섯 개의 별. 그러니까 다섯 개의 별이 다스려. 최고 장수가. 호랑이 종족이 그래. 이게 오성사상이야. 다섯 개의 저기 장성급이 다스린다 해서 오성사상. 이게 중국 깃발이 그거야. 오성사상. 중국 사람도 이거 뭔지도 모르겠어. 이게 오성사상이야. 그러면 다섯 명의 최고 장군이 나라를 다스려. 그럼 서열이 있어. 여기는 군대 조직이기 때문에 넘버 원에서 넘버 파이브까지 정확히 서열이 있어. 어, 그러면 어떻게 되냐? 여기 싸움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 어떻게? 왜? 싸움이 일어나면 뭐야? 하극상이야, 여기는. 군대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되냐? 제일 위에 다섯 명이 다스려. 다 만났어요. 다 만났어. 넘버 파이브 내가 다 만났어. 근데 얘기를 해본 사람도 있고 그냥 잠깐 스쳐가시 한 사람도 있어. 대부분 대화는 했어. 했어요, 했어요. 넘버원, 넘버원 만났어. 대둔산에서 만나고. 음.